중국 어선의 파렴치한 어로행위가 전 세계로부터 지탄을 받으며 중국의 입지를 좀먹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에콰도르의 레닌 모레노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갈라파고스 제도 인근 해양보호구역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세계 유네스코 자연유산인 갈라파고스 제도에 출몰하여 희귀 어류와 상어를 무분별하게 남획해 체포된 바 있던 중국 어선이 또 떼를 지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페루 해군은 중국 선박 사백여 척을 감시하고 있으며 이들의 침입을 막기 위해 경비정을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페루 전체 어업 수출량의 약 사십삼 퍼센트를 오징어가 차지하고 있는데 최근 수백 척의 중국 어선이 에콰도르 쪽에서 남하하며 이른바 오징어 루트라 불리는 거대 오징어 어장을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고통받는 가운데 미국에서는 이 문제를 중국 포위망 구축의 주요 쟁점으로 만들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 차이나가 보도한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의 발표에 따르면 미국은 미국 해안경비대에 신형 센티넬급 신속대응 순찰선을 서태평양에 배치할 예정입니다. 남중국해에서도 중국 어선의 무법적인 조업이 벌어지며 중국 순시선이 충돌하여 베트남 어선이 침몰하는 등 중국의 압박이 거센데 미국이 아세안 국가들과 협력하여 현지 어민들을 보호, 나아가 쿼드에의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중국이 다년간 투자하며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아프리카에도 손을 뻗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달 십육일에는 프랑스 소재 미국 대사관이 아프리카인들을 대상으로 중국 어선을 규탄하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그린피스에 의하면 중국 어선, 심지어 중국 국영 원양업체 중국수산 유한공사까지 무려 남미 멕시코에서 세네갈, 감비아, 기니 연안 등 아프리카로 건너가 금지 수역에서 쌍끌이로 조업하고 있기 때문에 로버트 오브라이언 안보보좌관이 밝힌 바 있는 백악관 관리들의 통일된 인식, 즉 중국은 전 세계 바다에서 신고도 하지 않고 해양 자원을 보호하기 위한 규제를 무시하며 불법적인 조업을 벌이고 있다는 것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보한 것입니다. 중국은 관영 글로벌 타임즈를 통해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는 중국에 대한 본격적인 비방 캠페인이며 미국이 소셜미디어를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해 중국과 아프리카를 이간질한다고 비난한 겁니다. 중국인들은 공해상에서의 조업은 어떠한 법도 위반하지 않으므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반응입니다. 만에 하나 불법적 조업을 벌이다 타국에 체포되면 중국법으로 벌금과 최고 일 년 징역형을 내리기 때문에 중국은 정당하다는 거죠. 하지만 중국 어선의 행위를 중국 정부가 묵인하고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이천십삼 년 중국은 이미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생선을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먹어치우고 있었고 지속적인 소비량 증가가 예상되어 중국 농업부가 이천십육 년 이백만 톤이던 원양 어획량을 이천이십 년 이백삼십만 톤으로 올리는 목표를 세울 만큼 원양 어획 비중을 늘렸기 때문입니다. 중국 바다는 양쯔강 최대 공업지역 공장 폐수와 바다 바닥까지 싹쓸이해버린 남획으로 고기가 남아있지 않아 원양 중국 어선을 쉬쉬하고 있는 것이죠. 중국 어선에 관한 해외 언론 기사에 중국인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이 해상 순찰 강화를 이유로 남중국해 장악을 꿈꾸며 우리 어선의 정상적인 운행을 방해하는 것은 정말 망상에 불과하다. 우리 해역에서 어부들을 납치하거나 사망케 한다면 중국은 미국 배를 수장시킬 수 있다. 뻔뻔하다. 미국인은 할 수 없을 거다. 중국은 미 해군의 불법적 활동에 대응하여 둥펑 익스프레스 배치수를 늘릴 것입니다. 어서와 미 육군 둥펑 익스프레스의 목표물이 되지 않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라고. 남중국해가 완전히 중국 것이 아닌 것처럼 동해도 완전히 일본 것이 아니다. 정말 불법이라면 물리적 근거를 확보하고 양국이 처리하면 될 뿐. 한국인 주... 이 같은 나라 누가 불법이라고 결정했지? 미국? 한편 올해 우리 해경은 대원들이 코로나에 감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 중국 배에 올라타 나포하는 것보다 접근하여 수화포로 퇴거시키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천십팔 년 이십일 건, 이천십구 년 십구 건이던 나포 실적은 올해 한 건만 기록했으나 대신 퇴거 실적은 크게 늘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건이던 중국어선 퇴거 건수는 이달만 해도 칠천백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에는 중국 어선의 조업 방법에도 변화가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전에는 마치 적벽대전의 조조군처럼 중형 어선을 서로 연결해 쇠창살로 해경의 접근을 막고 우리 해경대원이 순직한 일도 있었죠. 쇠파이프를 휘두르며 위협을 가했다면 우리 해경이 공용화기를 사용하게 되자 이제는 소형 선박에 많게는 네 개까지 모터를 달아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기동하며 해경이 나타나면 뿔뿔이 흩어지는 게릴라식 조업으로 변화된 겁니다. 해경에 따르면 보통 서해 북방 한계선 위 북한 쪽으로 도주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십 분 안팎으로 해경으로선 짧은 시간 안에 중국 어선을 나포해야 하는 난점이 있습니다. 중국 어선들은 이 점을 노려 낮에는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나갔다가 야간에 우리 해역으로 들어와 자신들이 설치해 놓은 것은 물론 어획량 감소로 인해 우리 어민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설치해 놓은 어기까지 무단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 몇 달 사이에는 우리 해역을 침범하는 중국 어선의 숫자까지 늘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이백사십 퍼센트 증가한 하루 삼백사십여 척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중국 금어기가 구월 일일 해제됐고 구월부터 십일월 서해 오 도 가을 꽃게잡이가 시작되자 일제히 우리 근해로 몰려든 겁니다. 얄궂은 점은 중국 어선들의 무분별한 남획으로 급감했던 꽃게 어획량이 올해는 연이은 태풍으로 회복되는 기미를 보이자 중국 어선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고 있다는 겁니다. 십 년 만에 돌아왔다는 울릉도 오징어 풍년과 함께 서해 가을 꽃게 또한 작년 어획량의 두 배로 인천 옹진군 수협에 따르면 연평어장에 지난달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꽃게 어획량은 총 이십이만 팔천육백사십오 킬로그램, 지난해 같은 기간에 두 배 가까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봄 꽃게는 금게로 불리며 암꽃게의 경우 킬로당 시중가 육만 원 선까지 거래됐으나 마이삭, 하이선 등 연이은 태풍으로 중국 어선들이 조업을 하지 못하자 오징어와 함께 가을 꽃게는 어획량이 대폭 증가한 것입니다.
모처럼의 풍년에 냄새를 맡은 중국 어선들 또한 예년보다 급증하며 세계인들로부터 얻은 별명 메뚜기 떼처럼 우글우글 몰려들자 우리 해경은 서해 북방 한계선을 넘나드는 중국 어선에 대비해 해군과의 합동 순찰을 강화하고 주야간 상시 퇴거 작전 실시, 경비함정의 엔엘엘 해역 전진 배치, 집단 침범 시 기동전단을 이용한 격퇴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응 방식 또한 변경하여 중국 어선을 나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삼 일 해경청은 그간 수화포를 쏘는 비대면 퇴거 방식에서 나포 방식으로 변경했음을 밝혔습니다. 대원들의 감염 방지를 위해 비대면 퇴거를 해왔으나 중국 어선들이 꽃게철을 맞아 활개를 치니 우리 어민 보호를 위해 방법을 바꾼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제물로 이십육 일 해경 기동전단이 중국 어선 일 척을 나포했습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 소청도 아래 오십구 킬로미터 해상에서 서해 특정 금지구역을 오 킬로미터가량 침범해 쌍끌이로 바다 아래까지 싹싹 긁으며 불법 조업하던 중국 어선을 잡아 인천으로 압송, 중국 어선들의 나포가 시작됐음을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중부 해경은 공용화기로 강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양수산부의 자료 중국 어선 불법 조업 단속 현황에 따르면 중국 어선의 단속 건수가 이천십육 년 사백오 건에서 공용화기를 사용하자 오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하여 작년에는 백오십구 건으로 크게 줄었기 때문에 그 실효성이 뛰어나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어선 탓에 우리 해경 대원들은 이제 전염병의 위협과도 맞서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번 나포작전에서 중국인들이 전처럼 완강하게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잡혔다는 점입니다. 해경이 공용화기를 사용하기 시작하자 한국 해경에 저항하지 말라고 중국 수산당국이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바다를 누비며 단속에 힘쓰고 있을 대원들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면서 감사합니다. 와트맨이었습니다.